부침개에서 먹자. 김치 부침개에다가 오징어 하면 맛있어. <laughs> 됐어.
담근 김치?
응. 자, 아이고 맛있겠다. 아, 참 밀가루가 없는 근데 이제 엄마가 짜다고 맛있게 해줄게. 많이 먹어. 치킨 드리면 맛있다 하는 게 좋네.
치킨 스톡?
응. 응, 소고기 다시 돼. 맛있어. 이것도 오징어 좋네. 그지?
응.
아, 보보자. 여보세요? <laughs> 어, 그, 봐. 이거 좀 보고 오면 마음이 낫지, 그래서. 이렇게.
오호.
고춧가루 들어가지고 아삭아삭.
백 점 만점에 몇 점?
백 점 만점. 이 소스 먹으면 맛있어. 따실 때 먹어야 맛있어.